음. 얘는
아인아. 엉덩이를 실룩 실룩 셀룩. 아니, 실룩 셀룩 해봐. 엉덩이를 실룩 셀룩 셀룩. <laughs> 산책 나오니까 좋아요?
네.
재미있어요? 어, 까치다, 까치. 까치 비둘기.
아!
안녕.
오, 날아갔다.
집에 갈까? 아야 했지?
이리 와. 바깥에 나갔다 왔잖아. 여기 벌레가 이렇게 앉아있단 말이야. 벌레. 그래서 머리 감아야 돼. 감을 거예요? 안 감을 거예요? 김아인, 머리 감을 거예요? 안 감을 거예요? 감을 거예요? 해야지.
아인이 머리 감아.